2020년 코로나로 인한 새로운 변화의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e러닝도 2020년을 전기로 해서 새롭게 20년을 미래를 설계하자는 차원에서 오늘은 두 번째로 민간 중심의 e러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교육부의 전국적으로 초중등 온라인 개학, 대학 전격적인 사이버 강의 실시 이런 화두가 1년 내내 관심을 끌었는데요. 마치 공교육에서도 e러닝을, 특히 온라인 교육을 엄청 많이 활성화되어가 e러닝 사업하는 분들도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처럼 K-에듀 플랫폼 만든다 하니까 막 거기에 관심 갖고 나도 한번 거기에 참여해서 뭔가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냉정하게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왜? 교육부는 자기들 필요에 의해서 급하게 원격 수업이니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이래 하지, 실제로 e러닝을 키우고자 하는 마음 눈곱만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e러닝 하시는 분들을 민간 사업자 장사꾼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높기 때문에 지난 20여 년간 제가 e러닝 쪽에 있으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고, 실제로 아리수 미디어 또 티나라 그 박정규 사장님 또 이건범 사장님이 결국에는 공교육에서 좀 이건 아니다 싶고 또 흔한 말로 사업도 잘 안 되고 이러니까 문을 닫아버리고 말았는데요. 교사 출신 사업하시는 우리 분들이 몇 분 있는데, 티나라 박정규 대표님도 대구교대, 또 지금 클래스팅 조영구 대표도 교사 출신인데도 온라인 교육 쪽 또 e러닝 플랫폼 이런 거를 해도 교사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생님들은 왜 그 사람들을 밀어줘야 돼? 장사꾼 아니야? 이런 식의 색안경을 끼고 있고, 실제 교육부도 막 급하니까 클래스팅이나 지금 플랫폼 막 끌어다가 쓰고 있지, 나중에 되면 내몰라라 할 게 뻔합니다. 왜?
자기들은 공교육 체계 안에서 기존에 해왔던 틀대로 가져가고 싶지 혁신적인 e러닝 교수학습법 이런 거를 급하게 도입해가 할 의지가 별로 없고, 코로나 이후에 변화가 많을 거라 해도 공교육 체계에서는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교육의 어떤 사업 기회를 보고 해보겠다 하시는 e러닝 업체 또 아니면 에듀테크 개발자분들 공교육 쪽에 기웃거리지 말고 오히려 민간에, 지역에, 지자체나 이런 데 끼고 알토란 같이 영역을 만들어가 성공 사례 만든 이후에 공교육에서 이렇게 이렇게 꼭 필요하니 도와달라. 거기에 흔한 말로 예산과 또 인력, 기술 지원 확실하게 해주겠다. 이런 보장이 될 때 못 이기는 척 해주면서 실제 그런 사업을 해보아야 그래도 저는 쉽지 않을 건데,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구걸하다시피 에듀테크 지원해달라, 산업 지원 절대 반대입니다. 공교육 체계에서는 민간 e러닝 사업자들은 장사꾼 또 나중에는 온갖 제한을 걸어서 못하게 합니다. 최근에 아이스크림이 초중고 태블릿 PC 납품하는 걸로 아주 지금 곤란에 빠져가 소송까지도 하겠다 이러는데, 저는 아이스크림도 예외일 수 없다고 봅니다. 시공미디어 박기석 회장님 또 여러 교육 쪽에 관련 있는 분들 거기에 많이 교사 출신도 많이 영입해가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냉정하게 교육부나 시도교육청에서 장사꾼으로 보지 민간 e러닝 사업자를 밀어주고 싶은 마음 전혀 없습니다. 산업 생태계 조성한다 이런 거는 관심도 1도 없고 그분들을 지원하고 싶은 마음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억지로 중소벤처기업부 산자부에서 하자 이러니까 마지못해가 지금 하는 걸 뿐이지, 절대 거기에 기대가지고 e러닝 활성화 해보겠다 건물입니다. 진짜 하고 싶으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민간 쪽에 또 시도 지자체 끼고 사업을 성공하고 그 이후에 정말 좀 큰 소리 치면서 뭐 부탁을 정할 때 그때 잠깐 잠깐 스팟으로 해주는 정도. 장기적으로는 저는 아직 뭐 한국적 교육 상황, 교육부나 시도교육청의 어떤 그런 틀을 보면 절대 녹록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20년 e러닝 설계할 때 지난 20년을 되돌이켜 보건대 정부 부처에 기대서 e러닝을 해가 실패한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요. 저 스스로도 정부 부처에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 해봤지만 별로 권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냉정하게 이제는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해서 민간의 어떤 새로운 그 생태계를 가지고 이렇게 판을 만들어 가야지, 정부에 구걸하듯이 매달려 가지고 e러닝 뭐 에듀테크 도와달라, 절대 그런 환상 금물이라고 저는 강력히 주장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뭐 상황이 벌어져 가지고 저는 이제 e러닝 에듀테크 큰소리 치면서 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구걸 안 해도 됩니다. 왜? 팬데믹 상황이 와서 이제는 온라인으로 또 뭐 원격 수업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껏 e러닝을 무시하고 또 사업자라고 내팽개쳤던 그분들이 아쉬워가 도와달라 이래 할 때 한번 예산이나 이런 걸 따져보고 필요하면 해주고 아니면 큰소리 치면서 저는 뭐 한 번씩 튕구면서 이래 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 때 선생님들이 또 시도교육청에서 자기들이 준비해가 와가 좀 이렇게 원격 또 플랫폼 뭐 컨텐츠 이런 게 제대로 할 수 있지, 준비 안 된 상황에서 그냥 뭐 억지로 들어가 가지고는 나중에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e러닝 20년은 이제 당당하게 민간 중심으로 독자적인 생태계를 만들고 나서 천천히, 왜? 공교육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는 다급해졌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는 뭐 흔한 말로 교육부나 시도교육청 자기 존재 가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원격 수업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기들이 예산을 가져와가 도와달라 할 때 큰소리 치면서 에듀테크 기술을 깔아주던 e러닝 컨텐츠를 뭐 만들어주던 이렇게 가야 이게 제대로 뿌리를 내릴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준비 안 된 상황에 덜컥 잘못 엮이면 티나라 아이스크림 또 뭐 아리스 미디어 고생 진땅하고 나중에 좋은 소리 못 듣는 경우가 많을 걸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e러닝 20년, 이제는 철저하게 민간 중심으로 가자는 말씀 드리고 또 다시 멋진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